안녕하세요. 기초 일러스트반 강사 토리에트입니다. 메이크업에 대한 주제를 가져오긴 했습니다만 제가 메이크업을 전문으로 배운 건 아니라서 그쪽에 대해 빠삭하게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캐주얼 일러스트를 그리고 있는 만큼 생략과 과장이 있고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얼굴을 꾸미는구나 혹은 채색하는구나 정도로 알아가신다면 충분히 도움되실 겁니다. 캐릭터 일러스트에서 얼굴은 그야말로 꽃이죠. 다른 부분이 조금 부족해도 얼굴만 예쁘게 그려도 이 그림의 인상이 확 달라집니다. 먼저 빠르게 타임랩스로 채색 과정을 본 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합시다. 이번에 보여드린 그림은 제 자캐인 에리입니다. 저는 선을 남기지만 선의 중요도가 그리 높지 않은 반실사 위주로 채색을 하고 있습니다. 보통 한 일러스트를 그릴 때 평균 여섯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러프가 두세 시간, 선화가 한두 시간, 그 외 시간은 모두 채색에 쏟고 있습니다. 최대한 캔버스를 멀리 떨어뜨려 두고 그리지만 얼굴만은 최대한 가까이 확대해서 그립니다. 세세하게 표현할 거리가 많거든요. 이 그림은 다른 부분의 색이 튀지 않도록 하고 최대한 얼굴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봤어요. 시작부터 끝까지 얼굴의 미세한 부분을 조정하고 확인했던 것 같네요. 눈썹, 눈꺼풀, 애교살, 립스틱, 홍조, 아이라인, 콧등 여러가지 만질 곳이 많죠. 선으로만 그리면 간단한 부분들도 색을 넣어주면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. 먼저 콧등부터 채색해볼까요? 이 아이는 콧등이 붉은 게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피부를 채색할 땐 부드러운 붓을 사용하는 편이에요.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해서 스포이드로 뭔가를 찍고 있죠? 밑에 있는 색을 잘 조화시키기 위해서 계속 스포이드를 찍으면서 색을 바꾸면서 그리고 있습니다. 이번엔 립스틱을 좀 발라볼까요? 여긴 정말 취향이라 보통은 립스틱을 바르는 경우는 별로 없죠. 입술 표현을 잘 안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저는 하는 게 이쁘더라고요. 살짝 광도 나게 표현을 해줍시다. 이쁘네요. 얼굴의 외곽도 조금 쉐딩을 해준 다음 입체적으로 보이게 해줍시다. 홍조도 넣어줍시다.
살짝 피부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톤 브러쉬를 사용해서 좀 더 만져주고 있습니다. 눈동자 채색에 관련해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피부 채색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요. 멀리서 봤을 땐 티가 안 나지만 조금 확대해서 보면은 느낌이 다른 게 보이죠? 눈 주위에도 화장을 해줍시다. 여긴 진짜 취향의 문제라서 마음 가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이렇게 칠하진 않죠. 여기까지만 해도 할 건 거의 다 해서 나머지는 조금 다듬는 것 뿐입니다. 눈 흰자 채색까지 완료를 해줍시다. 되게 금방 했죠? 사람마다 그림체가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이 얼굴이라고 생각합니다. 따라서 가장 자유로운 부분도 얼굴이라고 생각해요. 뭘 해야 이쁘지? 어떤 게 정답이지? 같은 걸로 고민하는 것보다는 나는 어떻게 표현하면은 내가 이뻐 보이는지를 생각하는 게 가장 먼저인 것 같습니다. 그것이 대중에게도 먹힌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. 제 영상도 참고로 봐주시고 본인에게 가져갈 부분이 있다면 얼마든지 적용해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이만 다음 시간에 봬요.
즐거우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